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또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운 또 일본 오사카에 와서 감사하게도 PSPS가 유니폼 브랜드 PSPS가 이번에 일본의 그 포레스트라는 곳이랑 협력으로 풋살 대회를 여는데 저희가 PSPS 팀 소속 한국 팀으로 한 팀 초청받는 자리에 선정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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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즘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당장 내일 경기인데 식사를 간단하게 하고 핫한 데를 좀 둘러보러 왔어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또 PSPS 지원을 또 받아서 왔잖아요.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을 한번 또
대표님 오시죠.
원래 아무한테 안 보여주는데, 이야!
대표님.
네네.
고다지랑 이렇게 함께 손을 내밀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대표님?
고다지가 그래도 지금 유소년 쪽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고 제가 풋살 쪽에서 활발하게 하고 있으니까 <laughs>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요청을 드렸습니다.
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구경해볼까요?
근데 스케일이 진짜 압도적이네.
그쵸. 와, 여기 한 건물이 다 축구인 것 같아요.
이거야 이거.
아, 가까이 먹어봐.
와, 이거 뭐야?
아, 여기는 지금 정호 형의 친구 일본에서 선수 생활했던 선수의 찐 맛집이죠. 맞아요. 유튜브.
우설 비상, 우설 비상.
자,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자, 이거 다 하나씩 들으세요. 하나, 둘, 셋.
이타다키마스.
Yes.
뭔 뜻인데?
잘 먹겠습니다.
우와. 와.
와, 형 진짜 맛있다.
はいはい. Wow, 一番. 봐봐요, 거의 박효신 눈의 꽃이에요. 와, 진짜 지려요. 여기 소 몇 마리나 있나요?
우리 감독님, 우리 전술이 있나요? 韓国人ですね 느낌으로 갈까요? 투지, 투쟁 이런 느낌으로.
아니 근데 쉽게는 지지 말자고. 우승해야지.
DMT 대표님, 여기 매니징 해주는 대표님이 우승해야죠 하는데 할 수 있을까요? 의문형을 남기시더라고요. 잘한대요. 20살 어린애들이거든요.
또 관록이 있고 짬바가 있고 짱이 있잖아. 얘네가 내 가랭이로 때릴지 뒤로 때릴지 옆에 나는 발 각도로 그냥 막아버리거든. 모르겠어. 내일 가봐서 아는데.
그리고 내일 또 비가 온대요.
비가 와도 공이 좀 잘 굴렀으면 좋겠어. 막 받아 쓰고 막 이러면 좀 그럴 것 같아.
근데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형들은 나이가 있으니까 뭐 이기는 거 좋아요. 근데 다치지 않게.
예선 통과는 해야지.
이게 또 되게 웃긴 게 9분씩 게임이에요. 떨어지면 저희 컨텐츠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고다지 화이팅!
PSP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호영 화이팅!
정호 화이팅!
대회 치르러 왔는데 비가 겁나 오네. こんにちは。
韓国팀, 韓国팀.
私は韓国人ですね。 素晴らしい. 결전의 날입니다, 오늘.
그 오늘 40팀 정도가 나오는데 일본 전국 각지에서 예선을 거쳐서 본선이 올라온 팀이 40팀인 거예요.
네. 네. 본선인 거죠, 이제.
그래서 결코 만만한 대회가 아니다.
맞아, 맞아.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부산, 창원, 또 서울, 대구, 대전, 부산 찍고,
뭐 대구, 뭐 대전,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어허이 투지 있게, 그리고 한국 팀의 실력과 매너를 전 다 보여주고 갈 생각이에요.
그쵸.
네.
역시. 아.
근데 오늘 비가 오는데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난 당신을
비가 여기 흐르고 나는 신는 say 나가버리고.
밖으로 가버리고.
<laughs> 갈게요. 예. <laughs> 좋아요. 실력 다 보여주지 마요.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이거 생짜로 보여주는 거야, 생짜로.
아, 좋아, 좋아, 좋아.
원래 선수는 그라운드 컨디션을 체크해야 되거든요. 허당처럼 보여줘갖고 방심을 주는 작전. 근데 진짜 열심히 한 거라.
이분이 이제 포레스터 대표인데 이제 학생이고 부를 때 소라상이라고 부르면 돼요.
살아서 20만 원 따라왔다고 지금 얘기.
소라, 소라. 僕ら20万円の叙々苑目指して頑張ります。
다 삼촌들이랑 같이 축구하는 거네.
学生蹴散らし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러니까 우리 수중전 축구할 때 땅 때리고 거기서 주워 먹고 이래야 돼.
좀 처음 접해보는 스타일의 풋살인데 지금 논두렁 축구인데 <laughs> 그 논두렁에 또 적응을 해야죠.
저희 그래도 일본까지 왔는데 2위 안에는 들어가야 상위 플랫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다음 경기는 무조건 잡는 걸로.
컨텐츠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거의 수구 아니에요, 이 정도면?
첫 번째 경험이 쌓인 PSPS의 고다지는 과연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해요.
바로 압박해!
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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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S.
이거는 체력 힘든 게 아니라 하체 근육이 힘들어. 웨이트야, 웨이트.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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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나이스. 줘야 돼. 얘 안돼, 얘 안돼, 얘 안돼, 얘 안돼. 얘 잘해.
와, 이겼다. 고다지? 봤죠? 적응하는 거.
지금 현재 한 조에 6개 팀씩 있는데 저희가 2승 1무로 조 1위에요. PS PS 고다지.
역시 구체티노.
역시 구체티노.
네, 믿고 있었습니다.
역시 한 방 있는 사람이거든요. 3승 1무, 3승 1무 좋아, 좋아.
今2位
야, 이거 지면 우리 떨어져.
各グループの順位。
어? 야, 우리랑 동률인 팀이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1위인데 공동 1위여가지고. 근데 여기서 1위는 1위 팀끼리 본선 가고 2위는 2위 팀끼리 본선 간대. 가자, 가자!
나이스, 좋았다.
앞에 턱 찍어.
드리블!
정우 뒤에, 정우 뒤에. 쫓아가야 돼.
Very strong. Thank you. 와, 올라간대. 나는 좀 당황스러웠어. 왜냐면 마지막 경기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3승 1무인데 한 팀이 기권해서 그 1승을 다 가졌대.
그러니까.
그래갖고 우리 지면 못 올라간다는 거야. 비겨도 못 올라가.
맞아, 맞아.
근데 제일 잘한 팀이었어, 마지막에.
맞아. 근데 제일 잘하는 팀인데 얘네도 우리랑 같이 부딪혀 보려고 막 했는데 마지막에 한마디 했어, 우리 보고.
뭐 없다.
Very strong.
Very strong, strong.
좋았어. 본선 진출. 하나,
공은 지나가도 나는 못 지나가지.
하나, 둘, 셋. 본선 진출!
형 2분 남았다. 가자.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오케이. 해야 돼요. 이게 더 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쉽게 12강에서 떨어졌어요. <laughs>
와, 12강에서 이게 우리가 먼저 한
아쉽다.
아쉽다.
골을 넣었는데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아니, 어쨌든 뭐 핑계를 대자면 또 추운 데 있다가 나오니까 우리 형들은 또 아이들이랑 20세 차이 난단 말이지. 이렇게 일본 친구들이랑 같이 경기들도 언제 해보겠어요, 저희가.
그죠, 그죠.
네.
예선은 잘 했는데 일단 결과는 너무 아쉽고요. 그렇지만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아, 많이 아쉽긴 해. 본선 또 올라왔는데.
뭐 할라 그랬는데 끝나네.
그러니까 잘해.
잘했다, 근데 요 팀 잘한다.
아니, 그러니까 상대팀이 기술적으로 되게 좋아. 번호 잘못 불렀대. 원래 77번인데 10번으로 불렀더라고. 자, 어쨌든 저희가 PSPS랑 고다지가 함께하는 아직 일정 남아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PSPS 브랜드 되게 이쁘고 잘 만들어서 되게
맞아, 여기서도 지금 일본에서 주문한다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핫해요, 핫해요. 신경 좀 많이 써주시고요, 여러분들. 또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할까요?
저희가 모자가 또 나오는데 그러면은 뭐 10분한테 저희 모자를 선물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 오. 대신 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야지 PSPS 대표님이 모자 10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추운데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고다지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PSPS, PSPS.
괜찮아요.
괜찮아요?